네, fx식을 이용해서 t-ft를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1 ft는 마이너스 3t제곱 t-1이고요. 이것은 t가 1보다 작을 때입니다. 그리고 2t-3 t-1이고요. 이것은 t가 1 이상일 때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그래프로 한번 표현을 해보면, 자, x축, y축에 대해서, 자, 1을 기준으로 해서 자, 이것은 가로축은 t축입니다. 0에서 접하고요. 여기 보면 0에서 접하고 1을 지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자, 이런 모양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것은 1과 3을 지나죠. 그래서 1과 3을 지나면서 아래로 볼록하도록, 자, 이렇게 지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t-ft 그래프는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gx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x는 여기 보시면 0부터 x까지 t-ft를 적분한 것이죠. 그래서 자, 여기 그림을 보면 아시겠지만 0부터 적분이 시작되기 때문에, 자, 0부터 x까지, 자, 여기서 x가 1보다 작을 때는 이 함수만 적용되게 됩니다. 1보다 작을 때는 이 함수만 적용이 되니까요. 0부터 x까지 마이너스 3t 세제곱 더하기 3t 제곱만 적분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x가 1 이상일 때는 여러분 보면 아시겠지만 0부터 적분하는데요. 자, 0부터 적분하는데 1 이상일 때는, 자, 이 부분을 포함시켜야 되겠죠. 이 부분을 포함시켜야 되니까 0부터 1까지는 마이너스 3t 세제곱 더하기 3t 제곱을 적분하는 것이고요. 자, 거기다가 더하기, 자, 1부터 x까지는 이 두 번째 함수를 적용해야 되죠. 그래서 2t제곱 적분이 쉽도록 풀어주겠습니다. 바로 마이너스 8t 더하기 6 dt. 자, 여기도 dt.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이것은 x가 1 이상일 때 이렇게 되죠. 그러면 자, gx의 값을 계산을 해볼 텐데요. X가 1보다 작을 때는 적분을 해보시면 gx가 마이너스 4분의 3 t 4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t 세제곱, 여기서부터는 단순 계산이니까 여러분도 다 충분히 혼자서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하기 x세제곱 이렇게 되죠. 자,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g-x를 다시 간략하게 구해주면, 자, 여기서 그냥 바로 활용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3x 세제곱 더하기 3x제곱입니다.
자, 여기서 x와 g-와 g에 대해서 x가 0일 때와 자, 이것은 마이너스 3x제곱 x 마이너스 1이니까요. 1일 때 이때 g-가 0이고요. 그리고 이때는 양수, 양수, 음수니까 그래프 모양이 자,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자, 0을 여기다가 대입하면 0이 되고요. 그다음 1을 대입하면 4분의 1이 되죠. 자, 두 번째, x가 1 이상일 때 gx는 자, 이 부분부터 먼저 계산을 해주면 여러분께서 쉽게 하신다고 생각합니다. 해보면 4분의 1이 나옵니다. 그리고 뒷부분을 한번 해보면요. 3분의 2x의 t 세제곱 마이너스 4t제곱 더하기 6t, 이것을 1부터 x까지 적분하는 것인데요. 4분의 1 더하기 6x, 그리고 이 뒷부분 1을 대입한 것을 빼는 것이죠. 그것을 간략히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3분의 2 더하기 4 마이너스 6이 되고요. 자, 이것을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12분의 29가 됩니다. 자, 이거 역시 여러분께서 G-도 자, 이것을 이용해서 쉽게 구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x와 g-와 g에 대해서 자, 1과 3에서 0이 되게 되고요. 그리고 0, 0이고 이때 되어서 그래프가 올라가고 1을 대입해보면 4분의 1이 나오고요. 그다음 감소하고 그리고 3일 때는 마이너스 12분의 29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증가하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그린 자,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자, gx 그래프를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x축, y축을 그리고요. 자, 1에 대해서 자, 1보다 작을 때를 잘 보시면 여기서 0과 1에서 0,0과 그리고 1,4분의 1을 지나죠. 자, 0,0과 1,4분의 1을 지나죠. 지나고 그리고 계속 증가하다가 4분의 1에서 감소하니까요.
자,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리고 자, 요 두 번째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1,4분의 1을 지나고, 네, 연속이네요. 그리고 3일 때 마이너스 12분의 29니까 약 2. 얼마 되겠죠. 마이너스 2. 얼마 정도 되는데요. 여기서 증가, 감소, 증가니까 자, 여기서 감소하고 여기서 증가하는, 자, 이것이 바로 gx의 그래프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 y는 t와 y는 gx가 서로 다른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를 ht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a에 대해서 우극한과 좌극한의 차이가 2를 만족시키는 a의 값을 모두 찾는 것입니다. 그 절대값의 합을 s라고 할 때 30s의 값을 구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gx의 그래프는 완성했고요. 이제 y는 t 그래프에 대해서 교점의 개수를 찾아봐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yt 그래프는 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죠. 그러면 여기서 보면 아시겠지만, 자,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이 구간에서는 yt에 대해서 자, 만나는 교점의 개수가 자, ht의 값이 1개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리고 계속 보면 3개죠. 이 구간에서 계속 3개를 하다가 언제까지 3개냐면은 자, 요때 딱 2개로 바뀌죠. 그래서 요 구간에서 HT는 3이 됩니다. 그리고 요 밑으로 쭉 어떻게 되냐면 HT의 값은 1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르게 되는 게 2가 차이 나는 게 여기 보시면 좌극한 우극한 차이가 2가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HT의 좌극한 우극한 값의 차이가 2가 되는 구간은 자, 요때 한번 있고요. 즉 t가 4분의 1일 때입니다. 자, 즉 A가 자, A 기준으로 해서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죠. 그리고 또 얼마냐면은 여기서 요 값일 때죠. 요 값일 때, 자, 여기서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게 되죠. 그래서 이때는 아까 얼마였냐면은 3, 마이너스 12분의 29였습니다.
자, 그래서 a의 값이 마이너스 12분의 29가 되는 거죠. 그러면 절대값을 더하라고 했기 때문에 절대값은 4분의 1과 12분의 29이니까요. 자, 4분의 1과 12분의 29를 더하면 자, 이것이 12분의 3이 되기 때문에 12분의 30이고 4로 약분하면 3분의 8이 됨을 알 수 있죠. 그러면 문제에서 30s의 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자, 3분의 8에다가 30을 곱해주면 약분해서 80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